일출봉에 해 뜨거든 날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발레 소리 물레 소리에 눈물 흘렸네. 이 찬송가도 아닌데 눈물이 나죠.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우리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향해서 기다림을 갖고 살아가십니까? 오늘 우리가 얼만큼 예배를 기다리면서 예배 자리로 오셨습니까? 우리가 주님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닥쳐지는 시험을 이기고 우리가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힘들지만 유혹도 물리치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도 좀 견디고 믿음도 지키고 기도도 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한 것 가운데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마세요. 여러분 마음대로 빼지 마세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적당하게 빼지 마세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적당히 더하지 마세요. 그게 뭐예요? 거짓이잖아요. 이단이잖아요. 여러분의 입술 속에 아멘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아멘. 주님이 말씀하시면 아멘. 믿으라는 말이에요. 믿음을 가지라는 말이에요. 아멘의 뜻이 그 뜻이에요. 긍정적이라는 말이에요. 세상이 힘들다고 비관하고 그냥 나는 오직 주님만 바라본다고 하는, 주님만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고 이 세상 속에서 함께 코로나도 걸리고 함께 어렵고 함께 고통이 있지만 그 고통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주님, 나의 소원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기다림입니다. 주님이 여러분 마음의 기다림 속에 그 주님을 영접하신다면 분명히 여러분 마음속에 평화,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초대교인들은요, 많은 핍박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지하에 숨어 살면서 그들의 인사는 이런 말이었어요. 마라나타, 주님 오실 거야. 주님 오실 때까지 견디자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환난을 이기자고. 그 마라나타의 신앙이 여러분 초대교인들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오신 아기 예수의 오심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 오심을 기다리는 성탄절이지만 그보다 더 깊은 것은 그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